안녕하세요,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집은요, 인천 부평 한번 나와봤어요. 역 같은 경우에는 1호선과 인천 1호선 그리고 GTX B노선까지 확정되어 있는 부평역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사실 저희 영상 보시면서 아마 봤을 법한 집일 수도 있는데 다시 나온 이유가 뭐냐면, 자, 이거 베네핏입니다. 현장 요청사항으로 정확한 말씀은 못 드리지만 특별한 할인 베네핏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와봤고요. 지하 주차장도 완비가 되어 있고, 초중고, 그러니까 학군 자체를 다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간단해요. 그냥 부평역을 검색을 했을 때 그 반경 안에 나오는 모든 상권을 내가 슬리퍼 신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역세권인데도 여기는 다 주택가이기 때문에 유해시설이 하나도 없는 제로 환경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집 내부 평수가 굉장히 넓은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원하시는 팬트리 공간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석이조의 그런 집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팬트리가 있는 타입 보여드려 볼 거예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쪽에 팬트리가 먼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상당히 깊이감도 있고 넓습니다. 그래서 유모차 하며 자전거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일괄수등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어느 정도 많으셔도 문제가 없고, 전실부터가 사이즈가 길어서 자전거 유모차 그냥 들어와도 관계가 없을 정도예요. 그리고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 골드 프레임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이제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딱 봐도 엄청 넓죠. 폭 자체가 4m 정도 나오는 광폭 거실 자랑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문을 좀 열어봤어요. 날씨가 오늘 좀 좋은데 화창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층도 있습니다. 고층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층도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하실 수가 있고, 바로 앞쪽이 왕복 6차선 도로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view를 볼 수가 있다는 것 또한 굉장히 좋고 간섭이 없어요. TV 자리 같은 경우에도 하나의 일체감이 있는 통짜로 들어가 있는 타일 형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한 75인치 정도 TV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6인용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좀 남습니다, 사실. 그래서 더 큰 걸 두셔도 되고, 컨트롤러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무상 옵션에 바닥은 거실이랑 주방까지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열전도가 높아서 좋을 것 같고, 건너편에 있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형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또 건축주의 센스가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인덕션과 후드가 들어가 있고, 이쪽 식탁 겸 조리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1구짜리 인덕션을 하나 더 놔뒀어요. 그래서 전골 요리 같은 거는 그냥 놓고 따뜻하게 드실 수가 있고, 싱크볼도 넉넉하고 상부장, 하부장 깊이감이 있다 보니까 식기류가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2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규격 사이즈 딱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진짜 넓지 않아요? 저는 이 집이 진짜 좋은 게 들어와서 안방의 맨 안쪽에 있는 것도 좋지만 크기가 굉장히 커요. 양쪽이 다 10자가 넘게 나오는데 특히나 세로 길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13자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만나볼 수가 있고요. 안쪽 들어와 보면 이렇게 또 이쁘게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거를 띄고 그냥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있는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욕실입니다. 일반적인 사이즈보다 큽니다. 그래서 샤워기가 아예 따로 들어가 있고요. 거울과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크죠. 각 방에 온도 조절 스위치 다 들어가 있는데 두 번째 방 길이감도 길이는 3000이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종 가구가 충분히 들어가고도 옷장까지 추가적으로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는 그런 방이고요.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려 볼 텐데, 옆에 방 같은 경우에도 베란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크기가 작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린 자녀분 있으시면은 이쪽 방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녀가 한 분이시면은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좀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안쪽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가 위치해 있는데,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세탁기 놓고 여기다가 건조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공용 욕실도 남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칸막이가 있어서 굉장히 크고요. 선반과 세면대 변기 그리고 비데까지 들어가 있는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공간이 많다 그랬잖아요. 이게 히든 공간이에요. 대형 팬트리가 또 복도 팬트리 들어가 있는데 온갖 자재며 식기류며 뭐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대형 사이즈의 팬트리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다시 돌아가서 포인트 한번 짚어드려 볼게요.
어떠셨나요? 일단은 집이 굉장히 밝고 넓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고층도 있고 중층도 있고 저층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가 다른 주택이랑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도로 상권이다 보니까 뭐 따로 간섭 같은 게 없어서 그 점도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입지도 좋고 가격도 착해지고 베네핏까지 들어갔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빨리 연락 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